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미국에 이민 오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몇몇 분들께서 이런 질문들을 보내주셨어요. 내가 대학 졸업자이고 나이가 삼십이 넘었는데 미국에 와서 대학원이 아니라 새로운 전공을 해서 학사 학위를 받는 것은 어떤가? 이 질문은 미국에서 학사 학위를 받고 취업을 희망한다, 이렇게 전제를 할 수 있겠고요. 이분들께서 고민하시는 이유는 크게 다섯 가지일 것 같습니다. 첫째로는 나이죠. 내가 삼십이 넘었는데 미국 가서 새로운 공부를 하는 게 너무 늦은 건 아닌가? 두 번째로는 또 새로운 전공하는 것. 내가 한국에서 이미 전공한 게 있고 또 그것을 바탕으로 이미 일을 하고 계셨을 수도 있는데 미국에 와서 새로운 공부를 하는 것이 어떨런지 부담이 될 수 있겠고요. 세 번째로는 경제적인 부담이 될 수 있겠죠. 학비, 생활비 등등 어떻게 충당할 것인가. 네 번째로는 영어의 문제. 미국의 대학을 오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어학 점수가 있어야 될 테고 또 미국에서 수업은 모두 영어로 진행이 될 테니까 그것은 어떨런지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영어 수준으로는 괜찮을런지 생각이 되실 수가 있겠고요. 다섯 번째로는 학위를 받고 나서 취업을 하고 싶은데 과연 가능할 건지 이런 고민들을 할 수 있겠죠. 저에게 굉장히 가까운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이 이 문제들을 다 해결을 하셨어요. 제가 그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봤기 때문에 그 사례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미국으로 유학을 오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례의 주인공은 나이가 사십이 넘어서 삼십이 아니고 사십이 넘어서 미국에서 새로운 공부를 시작해서 학사 학위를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나이가 사십 또는 오십 이하이다. 그러면 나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고요. 물론 오십이 넘으셨더라도 미국에서는 얼마든지 대학 들어가서 새로운 공부 하실 수가 있고 또 인생의 이막, 후반전, 새로운 커리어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내가 그 나이가 있는데 뭐 이런 그 체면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또 같은 반에 이십 대 초반에 그런 파릇파릇한 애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제어할 수 없는 어떤 외부적인 환경적인 요건이 아니고 순전히 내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만 신경을 꺼버리면 얼마든지 컨트롤이 가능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새로운 전공 공부하는 거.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어학을 전공하셨어요.
영어도 아니고 독일어. 그러니까 완전 문과죠. 근데 미국에서는 간호학 전공하셨어요. 그러니까는 전혀 다른, 어, 분야의 공부를 하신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처럼, 어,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셨고 미국 가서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 정도면 얼마든지 새로운 공부하시는데 문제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과목들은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수를 하셨어요. 그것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그리고 본 과정에 갈 때는 성적을 잘 받아서 장학금을 받으셨고요. 이렇게 하는 것이 주립대학이나 사립대학교에서 사 년 과정을 쭉 밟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으로 이익이 되겠죠. 네 번째 문제는 영어죠. 예, 이분 네이티브 수준 아닙니다. 이분 영어 하시는 거 보면 와, 영어를 무지하게 잘하시네요, 이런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유학을 오실 생각을 하시는 정도면 아마 영어 능력이 여러분들 정도와 비슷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더 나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취업의 문제. 이분 학사학위 받아가지고 취업해서 지금 간호사로서 큰 병원에서 일을 잘하고 계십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사례에서 보셨듯이 여러분들도 잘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미국으로 공부하러 오시는 데 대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미국의 대학 시스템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있습니다. 시티 칼리지라고도 하고요. 시에서 운영하는 공립대학이죠. 그 다음으로는 주립대학교가 있죠. 말 그대로 주에서 운영하는 공립대학교고요. 그리고 사립대학교가 있겠죠. 이 세 가지 그룹의 대학들의 가장 큰 차이는 그냥 간단하게 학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맨 밑에 시티 칼리지가 가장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주립대학, 그 다음에 사립대학이 제일 비쌉니다. 그리고 이 대학들에 오려면 여러분들께서 일정 수준의 어학 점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을 이미 갖고 계시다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물론 한국에서 어학원 다니면서 준비해서 점수를 가지고 오셔도 되겠지만 가능하시다면 미국에서 이 어학 language부터 시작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그와 같은 경우에는 어, 어학원 말고 대학 이에스엘 과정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대학 이에스엘 과정을 밟으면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그 대학의 그 과목들을 수강할 수 있게 해주고요. 그렇게 수강한 과목들의 학점을 곧바로 인정을 해주니까요. 왜냐하면 다른 학교로 가면 이 학교에서 수업받은 내용들이 인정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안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A라는 학원에서 B라는 대학으로 옮기는 그 과정이 상당히 번거롭고 복잡하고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하는데 그런 과정들을 생략, 생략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께서 한국에서 미국으로 올 때 처음부터 사 년 과정으로 시작하셔도 괜찮겠지만 이 사례의 주인공처럼 커뮤니티 칼리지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학비가 훨씬 저렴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미국의 고등학생들도 성적 뛰어나고 또 머리가 좋은 친구들도 가정 형편이 좀 어려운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전략적으로 이 방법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 년 정도 공부하면서 성적을 잘 받아가지고 삼 학년으로 주립대학이나 사립대로 트랜스퍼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제 주변에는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 년 다니고 유씨 버클리, 유씨엘에이로 트랜스퍼한 친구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나중에 어, 학위 받고 나서 취업할 때 이력서 쓸 때에도 유씨 버클리, 유씨엘에이 졸업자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커뮤니티 칼리지가 주립대학이나 사립대학 때보다 공부하고 학점 받기가 쉽다는 뜻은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커뮤니티 칼리지나 주립대학이나 사립대학이나 어느 학교를 가더라도 공부하는 것은 또 학점 받는 것은 까다롭다, 예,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추천해드린 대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요. 거기서 수업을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이때에는 가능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스템 분야를 선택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스템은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 이쪽이 되겠죠. 특히 그것을 전공해서 국가시험을 패스한 다음에 전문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전공이면 더욱 좋겠죠. 예를 들면 공인회계사라든지 엔지니어라든지 어, 간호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수요가 크니까요. 요즘같이 어려운 시절에도 그 일들은 일자리가 아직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을 할 때 당연히 전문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냥 학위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고요. 특히 여러분들처럼 그 외국인 학생 신분으로서 취업을 원할 경우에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은 그 취업 비자를 받아야 되잖아요. 취업 비자를 받으려면 여러분들을 고용하고자 하는 그 회사에서 정부 당국에다가 여러분들을 채용하고자 하는 데에 대한 명분을, 정당성을 입증해야 되는데, 그때 아, 이 사람은 국가고시를 패스한 이런 전문 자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학위만 가지고 있다 하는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렇게 전문 자격을 얻을 수 있는 전공을 선택을 하시면 대학교를 선택하시는데도 훨씬 자유롭습니다. 왜냐하면 대학 이름보다 자격증이 더 유리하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내가 만약에 어, 간호학을 한다고 치면 소위 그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내가 간호학과를 졸업해서 어, 간호사 자격을 얻었다. 국가시험을 패스해서 간호사 자격을 얻었다.
그런 분과 어떤 분은 어 쉽게 말하면 아무도 모르는 대학이라고 치죠. 그냥 삐리리 대학에서 간호학을 전공해가지고 학사학위를 받고 국가시험을 패스해서 간호사 자격을 받았다. 그러면 이 둘을 비교했을 때에 병원 입장에서는 자격이 있으면 되는 것이지 꼭 그 대학 자체를 중요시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 년 동안 공부를 잘 해가지고 삼 학년으로 이제 트랜스퍼를 하시거나 또는 여러분들처럼 학사 학위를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 년 과정을 운영하는 그런 그 대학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이 년 과정을 막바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처럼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 년을 공부하신 것을 다 인정을 받고 삼, 사 학년 과정을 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과정을 다 마치면 여러분들이 정식 학사 학위를 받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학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지원을 해야 되는데 지원을 할 때는 전국구로 오픈을 해서 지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커뮤니티 칼리지를 캘리포니아에서 다녔어요. 캘리포니아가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대학을 트랜스퍼하는 것도 캘리포니아에서만 해야지, 그러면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대학에만 지원하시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러면 선택의 폭이 작아지니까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사립대학교 너무 비싸기 때문에 나는 주립대학만 지원할 거야, 그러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주립대학교, 사립대학교를 다 지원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합격이 오면, 통지가 오면 그 학교들을, 합격 통지 온 학교들을 쭉 놓고 장단점을 비교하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립대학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사립보다는 학비가 싸니까 좋죠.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학생 수가 워낙 많아요. 그리고 그, 그러다 보니까 교수와 학생 간의 비율이 높겠죠. 그러면 교수는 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회가 적게 마련이고요. 그러다 보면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취업을 할 때에도 추천서를 받는 게 굉장히 필수적인데 그 추천서를 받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학생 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내가 어떤 공부하다 보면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어떤 사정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도 잘 들어주질 않죠. 그냥 곧이곧대로 하니까. 그러다 보면 자칫 내가 학점이 나빠지게 되면 그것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비가 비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학교가 워낙 돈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성적만 좋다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또 많아요. 그래서 장학금 혜택을 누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학생 수가 주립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학생과 교수 간의 비율이 훨씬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교수 한 명당 학생 수가 만약에 오십이라고 치죠. 그러면 사립대 같은 경우에는 교수 한 명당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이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나하고 교수 간의 교류가 많아질 수 있겠고요. 교수가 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회가 높아지겠죠. 그러면 나중에 추천서를 받을 때에도 나에 대해서 아는 교수가 써주면 훨씬 더 퀄리티가 높은 그런 추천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취업할 때에도 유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사립이다 보면, 그리고 학생 수가 적다 보니까 혹시라도 나에게 어떤 사정이 있으면, 어려움이 있으면 그걸 잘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이렇게 좀 그 도와주는 그런 그 유연성을 발휘하는 것도 있습니다. 뭐 쉽게 말해서 내가 무슨 사정이 있어서 요번에 뭐 그 시험을 못 보게 됐는데 뭐 다음번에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세요. 그러면 그런 기회를 열어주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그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양쪽을 주립대학교, 사립대학교를 다 열어놓고 지원을 하시고 장단점을 비교해서 최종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께서 미국으로 유학 오시고 어느 대학에서 무엇을 공부하면 좋을지 의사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미국에서 학위를 받고 나서 취업을 하는 건은 또 다른 이슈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또 다른 영상을 준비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아래 코멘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